기도실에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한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시작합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좌우로 한 번 더 인사하십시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반대쪽에도 한 번 더 하십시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제가 참 존경하고도 좋아하는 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계십니다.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텐데 참 뛰어난 신학자이시기도 하고 정말 훌륭한 너무너무 귀한 책들을 많이 쓰셨는데요. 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부활이라고 하는 책에서 그 책에 보면 서문에 이런 문구가 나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상업화한 것과는 대조적으로 부활절은 돈벌이의 기회가 되지 못했고 팔아먹을 수 있는 상품을 만드는데도 거의 실패하고 있다. 흥미롭지 않은가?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이 부활절과 부활주일과 성탄주일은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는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두 개의 큰 기념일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성탄절이 더 중요합니까? 부활절이 더 중요합니까? 똑같다 하십시오. <laughs> 네, 네, 어느 것 하나, 어느 것 하나 네, 덜한 것이 없죠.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여러분, 성탄절은 온 세상이 떠들썩하게 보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십이월만 되면, 요즘은 십일월 달만 돼도 막 거리에 캐롤이 울려 나오면서 사람들의 이 소비 욕구를 네, 막 일으키죠. 그런데 여러분, 희한하게도 부활절은 온 세계가 그렇게 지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진단처럼 돈벌이가 되지 않는다. 여러분, 그런데 왜 그러면 돈벌이가 되지 않느냐? 저는 여기에 마귀의 정말 엄청난 노력이 그 뒤에 배경에 있다고 믿습니다. 이 사탄이 이 부활절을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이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먹도록 만들기 위해서 정말 철저하게 대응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마귀는 우리가 부활절을 잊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요, 이 마귀가 궁극적으로 패배한 치욕스러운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창세기 삼 장에서 범죄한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뱀에게 심판의 말씀을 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 예수님이 여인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마귀의 머리를 으스러뜨린 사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왜 그러냐? 마귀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궁극적이고도 강력한 무기가 뭐냐? 여러분, 그게 죽음이에요. 죽음. 우리 신앙을 마귀가 마지막에 흔들 수 있는 것이 뭐냐? 여러분, 죽음입니다. 너 죽을래? 아니면 예수를 부인하고 살래? 이게 마귀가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가장 궁극적인 무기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써 우리 믿는 자들은 내가 죽어도 다시 살 수 있다는 생명의 소망이 우리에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귀가 머리가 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주님의 부활입니다. 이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자기들의, 자기의 하수인인 그 종교 지도자들을 격동시켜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 하고는 쾌재를 불렀을 겁니다. 이겼다, 승리했다. 그러나 여러분, 마귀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우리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을 하심으로써 마귀가 잡고 있던 그 최후의 무기 사망까지도 깨트리신 것이죠. 죽음조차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여러분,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세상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기를, 그것을 잊어먹기를 원하고 바라고, 어떻게 할까요? 원하고 바라고 발악하고 있습니다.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그래서 가능하면 세상이 이 부활절을 잊어버리도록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할수록, 마귀가 그렇게 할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주변에 부활을 알리고 우리라도 떠들썩하게 부활을, 부활절을 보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 마치고 나누어 드리는 부활 계란도 가능하면 집에 가시는 길에 만나는 분이 있으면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전해주시고, 집에 가가지고 이웃집 대문 두드려가지고 오늘이 부활절이에요. 부활절. 우리 예수님 부활하셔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계란을 만들었는데 요거 받으시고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 믿고 행복하게 사십시오. 한마디 전해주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세상은 절대 부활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이웃과 함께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당시 예수님의 부활은 제자들에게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제자들을 데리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은 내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당시 제자들은 그 의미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전한 부활 소식을 듣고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도마는 무슨 일인지, 예수님 제자 중에 하나인 도마는 무슨 일인지 그 자리에 없었는데 제자, 다른 제자들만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며칠 후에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있는 그 자리에 예수님은 두 번째로 다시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도마에게 못 박힌 그 손, 손과 이 옆구리를, 창에 찔린 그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시면서 그 도마의 신앙을, 믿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나타나신 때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나타나신 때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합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두 번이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었습니다. 왜 제가 이 이야기를 강조하느냐?
여러분, 하다못해 예수님은 어 내가 내가 내 손가락을 예수님 못 박혔던 그 손에 넣어보고 내 이 손가락을 예수님 창에 찔렸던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으면 나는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했던 그 도마에게조차도 내 손 봐라, 내 이 옆구리 봐라, 그리고 믿어라, 이렇게 여러분 도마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왜 유일하게 다른 한 사람, 왜 그 사람의 믿음은 예수님이 이미 두 번이나 나타나셨음에도 회복시켜 주지 않으셨을까요? 여러분, 믿음의 회복이 필요했던 한 사람 누구이겠습니까? 누구이겠습니까? 네, 이미 몇몇 분들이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예수님의 수제자 누굽니까? 베드로죠. 참 신기하게도 예수님은 이미 두 번이나 제자들을 만나셨습니다. 그 자리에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했던 그 도마에게조차 내 손과 옆구리를 보면서 믿으라라고 말했는데, 여러분, 베드로의 심령이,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베드로는 차마 면목이 없었습니다. 아마 주님은 베드로가 그 자책감을 떨쳐내고 예수님께 먼저 다가오기를 어쩌면 기다리셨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베드로는 차마 주님을 뵐 면목이 없었습니다. 왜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맹세까지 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베드로가 여러분, 내가 죽으면 죽었지 주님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맹세했던 사람이 베드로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베드로의 이 맹세는 채 하루를 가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창검을 들고 위협하는 로마 군인들 앞에서가 아니라 작디 작은, 약하디 약한 어린 계집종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것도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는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합니다.
벼룩도 낯짝이 있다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뵐 낯이 없었습니다. 이미 두 번이나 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차마 예수님 앞에 걸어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를 더 깊은 침체의 늪으로 끌고 갔습니다. 베드로는 자책감에 괴로워했고 모든 의욕을 잃어버린 채 자포자기 상태가 됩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주님을 부인했다는 죄책감에 도저히 예수님 앞에 떳떳하게 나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여러분 오히려 그에게 더 상처가 되고 오히려 그가 더 주님 앞에서는 주눅들게 되었고 도저히 주님 앞에 떳떳하게 나갈 수 없었습니다. 깊은 상실감과 패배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여러분, 이미 베드로는 두 번이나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가 왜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말했겠습니까? 왜 그랬겠습니까? 나는 이제 제자로서의 자격이 없어. 나는 예수님을 뵐 면목이 없어. 나는 예수님 앞에 나갈 자격이 안 돼. 우리말 성경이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 이걸 베드로의 심정을 담아서 번역을 하면 나는 차라리 이제 물고기나 잡으러 갈란다. 물고기를 잡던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처음 그를 부르셨을 때 여러분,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깊은 자책감과 상실감에 빠져서 다시 그 옛날 어부로 돌아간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어떤 일을 참 열심히 준비해서 준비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무런 결과도 만들지 못하고 유야무야 되어버리면 내가 이거 왜 내가 이걸 시작을 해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고 힘들어지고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는 소리를 듣고 누군가가 나를 미워한다 그러면 그만 시험에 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저 깊은 침체의 동굴을 파고 들어가서 나올 생각도 할 수가 없게 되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비슷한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그야말로 죽은 것과 진배 없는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가롯 유다입니다. 가롯 유다도 베드로처럼 주님을 뵐 면목이 없었습니다. 깊은 상실감과 자책감을 견디지 못해서 이 가롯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 오 절 보시죠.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쳤어요. 여러분, 뉘우쳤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지. 그런데 그 자책감이 너무 커서 너무 커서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팔고 받았던 그 돈을 성소에 던져놓고는 가서 목매어 죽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상실감이, 큰 자책감이 사람을 죽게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베드로도 죽은 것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상실감과 패배감이 우리를 죽게 만드는 것이죠. 영적 침체는 죽음과 다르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지난 두 번의 만남에도 예수님 앞에 나서지 못하고 못하자 기다리던 예수님께서 먼저 베드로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 어떤 질책도 하지 않습니다. 베드로야, 너 왜 그랬니? 물으실 만도 한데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차마 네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요? 자기가 한 게 있잖아요.
베드로는 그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우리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돌려서 말을 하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또다시 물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네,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잖아요. 예수님은 또 물으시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왜 세 번이나 같은 질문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세 번, 세 번 베드로에게 너 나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겠습니까? 왜요? 베드로가 세 번 어떻게 했기 때문에? 예수님 부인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절대 우연이 아니죠. 마치 이런 것입니다. 마치 물로 씻어주듯이 베드로가 부인했던 횟수만큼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의 자책과 그 부끄러움을 똑같이 씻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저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에 들어가 가지고 마치 죽은 것과 다를 바 없던 그 베드로를 우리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 것입니까? 그를 다시 살리고 계신 것입니다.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계신 것이죠. 마치 죽은 것과 다를 바 없던 베드로가 베드로를 다시 살립니다. 예수님께서, 만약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베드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고기를 잡다가 그 자책감을 못 이겨서 그만 그 갈릴리 바닷속으로 뛰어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았다 하더라도 회복될 수 없는 자책감과 상처를 안고 평생을 패배자로 살았을 것입니다. 살아도 살은 것이 아니라 죽은 것과 다름없는 삶이 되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베드로도 예수님의 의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베드로의 반응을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죠. 우리 십칠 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베드로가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이 물으니까, 예수님의 이 의도를 처음에는 몰랐으니까, 그래서 이 베드로가 걱정이 됐어요. 왜 예수님이 세 번이나 묻지? 내가 두 번이나 이미 대답을 했는데 왜 예수님이 세 번이나 묻지? 그런데 그 예수님의 대답에 세 번을 똑같이 사랑한다고 대답하는 동안에 베드로 안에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어떤 변화이겠습니까? 어떤 변화이겠습니까? 비로소 베드로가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비로소 베드로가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본문 이후를 보면 이렇게 예수님과 세 번의 대화를 주고받고 난 다음이 베드로가 회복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요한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여쭤보고 하거든요. 베드로와 예수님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이 베드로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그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사명을 맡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절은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도 죽음 이후에, 우리도 죽음 이후에 그 예수님처럼 부활하실 것을, 부활할 것을 믿는 날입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다시 살아날, 살아나는 날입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을 우리가 훗날 죽음 이후에 우리를 다시 살게 하시기도 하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의 엄청난 인생의 문제들 앞에서, 큰 재난과 고난들 앞에서 무너지고 지치고 넘어져서 절망과 자책과 깊은 수렁텅이에 빠져 있을 때 우리를 다시 끄집어내시고 살리, 살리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부활을 누리고 경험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깊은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그렇게 우리 자신이 죽어가고 있을 때, 때로는 너무도 거대한 세상과 인생의 문제로 숨조차 쉬기 어려울 때 주님은 그렇게 찾아오셔서 다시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떤 방법으로요? 어떤 방법으로요?
우리 한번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합니다. 아닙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나는 방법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주님을 사랑하면 다시 살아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먼저 경험하는 우리의 부활입니다. 예수님도 베드로를 전혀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른 형제를, 다른 자매를 책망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서로를 책망하지 말고 서로 용서하고 이해하고 받아주어서 그가 부끄럼 속에, 자괴감 속에 죽, 죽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회복시켜주고 살려주는 사람이 되십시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 서로도 서로에게 생명이 되는 그런 귀한 부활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셔서 우리 또한 죽음 이후에 그렇게 부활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이런저런 인생의 문제들로 고난과 어려움으로 하나님 죽어져 가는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분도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그의 깊은 절망의 죽음 그늘에서 살아나고 회복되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셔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주님이 우리를 다시 살게 하는 것을 우리의 부활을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사랑하고 격려하며 받아주고 이해하여서 우리도 서로서로에게 생명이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